사도행전 6장에서는 일곱 일꾼을 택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헬라파 유대인은 디아스포라 유대인을, 히브리파 사람은 이스라엘 땅에서 출생 성장한 유대인을 말하는데 초대교회가 생겨난 후 1년 사이에 성도의 수가 2만 명에서 2만 5천 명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2절입니다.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본절의 접대는 식사나 기타의 일 등의 봉사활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일곱 일꾼이 모두가 헬라파 유대인입니다. 6절입니다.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여기서 안수를 한 것은 민수기 27장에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함으로써 여호수아를 자신의 후계자로 지명한 것과 같은 행위입니다. 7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유대교 제사장들이 기독교로 개종한 것은 파격적인 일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정통파 유대인들이 성전 예배 및 율법 준수에 관한 사항 때문에 스데반과 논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10절입니다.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사두개인들은 천사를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으로 세상에서 차별을 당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한다고 세상에서 핍박을 받을 수도 있으나 그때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천국 백성됨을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